증장 언제 나오냐고요? 증장은 이번 달 안으로는 힘들지 않을까. 자, 소탕령 십팔 장 꺼내가지고
열심히 할 거예요.
청룡이요? 청룡 이백십오? 이백십칠인가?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이 번.
지름길. 시나리오만 좀 돌죠.
열심히 할 거예요. 열심히.
대만 활용차 시작하기. 어? 잠깐만, 나 무기가 없네. 본캐 기공심포 들고 있는데?
사람들을 즐겁게 할게요.
아, 잡힌, 잡히네.
사람들을 즐겁게 할게요.
<laughs>
음악은
아, 근데 이걸로도 잡히지 않나? 이 그래도 나름 활용차인데? 시동 딱 걸어주고, 어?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잡히네. 활용차로 잡히네요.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이야, 잡히네. 그래. 이, 어? 입문 난이도기 때문에 킹갓 활용차로 잡힌다. 그 다음에 기공심포 딱. 기공, 기공심포 왜 이렇게 세냐 얘? 땅.
사람들을 즐겁게 할게요. 열심히.
어? X축. 이 활용차가 또 X축에서 강하거든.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laughs> 어, 그래. 어, 얼마나 강하냐 우리, 우리 활용차. 이 정도 되지. 물정 아래쪽을 노려가지고 이 물정 아래쪽을 딱 노리면은 hitbox가 여기기 때문에 따라라라라. 심지어 시야도 밝혀줌. 이 활용이 불속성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야도 다 밝혀주죠. 따라라라락 따라라라락 따라라라락. 아, 근데 안 죽네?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르르르 이렇게 딱, 어? 뭔지 알지? 사냥할 때 약간 부채꼴로 이렇게 쏴야지 이게 잘 맞는다. 이렇게 안 죽냐? 모두 무사한가? 오케이. 모두 무사하다. 아, 쉬움, 보통, 어려움, 어려움 이렇게 딱 깨고 진로 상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뎀도
열심히 할 거예요.
야, 근데 거대 활용의 머리뼈 생각보다 잘 안 나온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열심히 할. 저와 싸워보시죠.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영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단은 내려가서 오늘 컨텐츠를 많이 해가지고 사냥을 거의 못했어요. 구구도 서른두 개밖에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삼이 열심을 한 거야. 제가 뭐라고 했죠? 상제템 백 개 기준으로 일 열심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서른두 개가 밖에 못했기 때문에 영 점 삼이 열심을 한 거기 때문에 내일 하는 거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하루치로 해서 이렇게 올릴게요. 오늘 시나리오, 고탕령, 캐시 구매, 나도기획자. 일단 시나리오 먼저 돌게요.
이 번, 이 번 부대, 이 번,
시나리오 먼저 돌고, 시나리오는 활용차 전직시켜 하려고 이거 거대 활용의 머리뼈 거화먹 하려고
이 번, 삼 번 부대,
오 라운드까지만 머리뼈가 나오기 때문에 오 라운드만 잡고 나오면 된다. 음. 자, 취소. 그대 활용의 머리뼈 아홉 개밖에 안 나옴. 자, 마지막 고탕령 제작하고 바로 런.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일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아, 본캐 죽었어. 광려산 은신처 백만 원, 삼백만 원.
열심히 할 거예요. 저와 싸워보시죠. 열심히 할 거예요.
내가 먼저다. 오 번, 육 번, 삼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영 번 부대.
야, 범위 넓으니까 개꿀이긴 하네.
A few inches later.
오늘 핵과금 이십이 일차 마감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구구도 팔십팔 개 캤어요. 어, 그래서 어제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이십이 일차 끝내는 걸로 하고, 벌칙으로 본캐 경험치 이십억만 까고, 어, 본캐 경험치 이십억 까고, 본캐 경험치 박살났고, 군다리 명왕 오늘 말레 찍었고요. 각궁기 이백육십억 찍었고요. 청룡은 팔십구억, 구십억 정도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이 일차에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일단 시나리오 돌고 고탕령을 돌아야 되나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
이 번,
되기 전에 다 썼어야지. 공장 가가지고 공장에서 봉돌로 아이템을 제작하면 좀 수익이 나오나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철, 금, 봉돌 다섯 개, 끌, 노동만.
음, 끌. 여기다가 끌 집어넣고 기의 목걸이 생산, 생산량 일, 임금 삼백 원. 누에의 목걸이, 원공의 팔찌. 하루에 천오백? 뭐 그 정도 작업량이 빠진다고 하니까 칠 일? 팔 일? 그 정도 걸리겠네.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のか。
저와 싸우고 열심히 할 거예요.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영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영 번, 이 번, 이 번 부대,
지금 이십삼 일차죠.
거예요.
본캐 삼십일억? 야, 본캐 개 많이 깠네. 본캐 삼십일억, 군다리 만렙, 각궁기가 이백칠십육억에 레벨은 이백사십팔이고, 이 친구 만렙 찍고 야차 만들어서 다른 사람 더 넘어갈 예정. 그 다음에 청룡이 백육억.
お前は何を望む？
어, 오늘 십육억 깠어요. 오늘 사냥만 해가지고 청룡 십육억 깠고, 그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구구도를 한 백사십 개 정도를 캤다. 어, 오늘 이십삼 일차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만 활용차 돌고. 자, 거하머 다 캔 거 같거든? 잠깐만, 거하머 다 캔 거 아니냐? 아, 다 캤네.
俺の青い光が羨ましい。
음흠. 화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네. 음. 자, 제천대성 시작했습니다. 바로 조져버리겠습니다.
삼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이 번 부대, 사 번, 이 번, 사 번 부대, 사 번, 삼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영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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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아. 아, 기다려주셨네? 아, 감사합니다. 토벌 진행 도중 컨텐츠에서 이탈하였습니다. 정산된 아이템은 창고에 지급됩니다.
저와 싸워보시죠.
근데 파장님 디-, 딜이 개세가지고 이게 지금 세 바퀴죠? 세 바퀴. 전구대.
영, 오 번, 육 번, 삼 번,
흰원숭이를 한 무대만 잡고 맨 마지막 거를 퇴각하는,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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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결 이십삼이야. 근데 야, 이십삼이면은 다음 판 시작하기 전에 들어가야겠다. 아, 사 등 됐어. 나 일 등이었는데.
이 번 사 번 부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뭔 개버그야. 아! 아니, 야! 아니! 아, 미쳐버리겠네. 각궁료도 십억 올렸네.
よ、お前 は何をの
청룡도 뭐 한 팔억 정도 오른 것 같고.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영 번 사 번 부대
얼나 백 시간 넘게 사냥해봤는데 기린 호선으로 시간당 여덟 개 정도 나옴. 야, 이거 못 참겠는데? 나 가서
열심히 할 거예요.
아! 아, 뭐 얼성 입국해 뚫으라고 하네. 기분 나쁘게. 야! 나 전투력 오백이십만이야! 일사천리 하나 먹고 퀘스트 좀 깨자고. 서쪽에서 부는 바람 깨주고요. 공짜 퀘스트거든. 이상징후 깨주고, 왕원의 예언 깨주고. 자, 그 다음 조사의뢰
넌 준비됐지?
가면은 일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얘한테 말 걸고 얘한테 체력 단약 받고 일 층 해골 병사 촥, 촥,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부대
촥 다 잡고. 거린이 때 얼음 비충 통곡의 벽이었는데. 맞지 맞지.
사 번 삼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삼 번 부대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그 다음에 얼음 비충 깨고, 얼음 도마뱀 백오십 마리, 얼음 도마뱀의 가죽 세 개. 못 들어가죠? 저긴 입구, 자, 입구 그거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지.
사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안 해도 돼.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안 가지더라고. 이 층 출입증을 획득했습니다. 이, 이제 이 층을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거대 얼음나무를 이제 잡으면 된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사 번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괜찮네.
넌 준비됐지?
主君よ、お前は何を望む。
차가운 영혼석. 자, 차가운 영혼석. 해골 얼음 군주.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 사 번 영 번 이 번 부대
俺の力が必要。
자, 빙검 조각으로 삼 층 뚫고 설녀 여왕 오십 마리 끊어진 사슬낫
사 번 일 번 부대 영 번 이 번 부대 사 번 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이 번 부대
깨고 대무슈 찢어진 날개 두 개.
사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이 번 부대
다달선 일 일. 타루 한 마리, 환서 하나.
열심히 할 거예요.
야, 옛날에 타루존 진짜 진짜 말도 안 되게 사람 바글바글 했는데 이제 없네.
사 번
반자사도 없네.
사 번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이 번 부대
자, 타루까지 돌아와서 불사신 받고 끝. 얼음성, 서판 봉인. 이게 얼음성 퀘스트거든요. 이거 딱 깨주면 신흥 팔천이백.
열심히 할 거예요.
영 번 사 번 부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연장권, 소원권 쓰시나요? 소원권으로 그러면 군기 삭제? 일단 군기 보내고 경험치 깝시다. 기태셋 두 세트 뽑기. 어, 그러면 군기 어차피 갈 친구인데 군기 경험치 보존할 필요 없죠? 기태셋 고. 태요, 요장, 장장요, 장장장요, 장장장요신, 장장장요신신, 요대해서 기태셋. 내일부터 또 바빠지겠네. 아, 근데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청룡이 어차피 만렙이 안 됐어. 괜찮아. 일단 오늘 방송 끝나고 삭제 신청 넣겠습니다.
무엇을 도와줄까? 무엇을 도와줄까?
자, 군기템 정리를 할 건데 템 다 벗기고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거예요.
닉변권 사용한다고요? 자, 닉변 하겠습니다. 군기 어디감으로. 주작 서버의 새로운 제 분신입니다. 어. 자, 문의는 집어넣었습니다. 군기 삭제하는 거 지금 오늘 집어넣었습니다. 근데 보통 한 하루 정도는 걸릴 것 같긴 한데 지금 오늘 새벽에 넣는 거라서 아마 시간 조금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해요.